음바페도 경고해요? 가지가지 한다. 얘들아. 야, 씨, 다음 경기 진짜 어떡하냐. 아, 뭐야, 마이크도 안 되고 있었네. 아, 나 여러분 진짜 미안해. 진짜, 아, 여러분 진짜 미안해요. 나 알람을 하나도 못 들었어. 벨링엄, 나, 나 갑자기 헷갈려서 그러는데 벨링엄, 저기 남의 집 벨링엄이 못 뛰는 겁니까? 우리 벨링엄 왜 뛰고 있어? 아, 조부가 경고 누적이었어요? 아니, 되게 여러 번 봤는데 왜 몰랐지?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세수하고 스킨로션 바르고 있어. <laughs> 아니, 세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오, 곤살로 미쳤나? 뭐야? 와. <laughs> 와. 잠깐 참여했습니다. 와, 개쩐다. 십 분이 안 됐는데 한 골이 들어갔죠? 어, 아, 얼굴 아직 출전 준비 중. 얼굴 부상 상태임. <laughs> 그냥 편집본 올라가야 되니. 우와, 골! 와. <laughs> 자, 와. 아니, 오늘 나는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애들 너무 잘하는데? 얘들 아, 안 지치나봐, 애들. 그러니까 경기력이 너무 좋은데요? 아니, 미국 적응했어? 처음에 좀 비실비실 힘들어하는 것 같더니 애들이 다 괜찮나 보네? 모르겠다. 아, 근데 추맨이 솔직히 여러분 이번에 좀 느껴. 미드에 섰을 때랑 또 이렇게 내려와서 아래쪽 수비할 때랑 둘 다 잘하지 않아요? 특히 수비를 좀 더 잘하는 것 같아 지금. 네, 폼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사람이 겪어보지 않으면 모른다고 겪어봤더니 좀 더 시야가 넓어졌나 봐. 아, 저런 선수가 진짜 좋은 선수지. 그 자리 가서 또 성장 안 하는 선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서 아, 얼마나 힘들었으면 성장을 했어. 파리는 좀 이제 무섭지. 왜냐면 챔스 일 등 하기도 했고 뭐 자국 리그 일 등 하기도 했고. 파리 두 명 퇴장이에요? 근데 이겼어요? 미친 거 아니야? 자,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일단 전반전 어, 뭐 그래도 화장하면서도 보기는 봤는데 일단 곤살로가 득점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또 프란이 넣었죠. 근데 역시 오늘 경기에서도 수비는 너무 좋다. 이게 무슨 일인가? 아무리 사람이 조금 들어오고 감독이 바뀌었다지만 원래 있던 자원이 더 많은데 모두의 수비가 좋아진 게 좀 느껴지거든요. 수비수들의 수비만 좋아진 게 아니라 그 공격 자원들의 수비 참여도가 좀 늘어난 게 좀 보여서 너무 당황스럽기도 하고 일단 너무 좋긴 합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위선! 우리 하위선 어떡하지? 예뻐서? 아, 난 당연히, 당연히 왜, 그니까 왜 당연히 쿠팡 플레이가 터질 줄 알았을까? 베트남에서. 여러분 혹시 여행 가시면 쿠팡 플레이 안 터집니다. 넷플릭스도 안 터져요. 나만 몰랐겠지? 오, 오, 와, 저거 만약에, 저거 만약에 머리나 발에 맞았으면 진짜 레전드였겠다, 방금. 하위선 사 번 확정 아닌가요? 그 내 생각에는 일단 알라바가 끝까지 노력하고 싶다고 하긴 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뭔가 하위선이 물려받을 수도 있겠다, 진짜. 그 생각이 좀 들어. 아센시오는 미안한 거지 뭐. 작년에 열심히 해줬지만 지금 보니까 하위선 너무 주전급이야. 주전으로 쓰려고 데려오기도 했고, 그죠? 아, 그래요? 계약서 조항에 사 번 달아주기로 했어요? 오! 오! 그, 그. 아쉽다, 아쉽다. 아, 이때 넣어줬다면? 어, 근데 진짜 빠르다. 여러분, 올라가는 게 빠른데? 그러니까 글로 잘하네. 야, 잠깐만. 에이티 마드리드 쟤는 왜 있는 거야? 에이티 마드리드는 <laughs> 저 꼬마 옷이 에이티 마드리드 건데? 누구 보러 온 거야? <laughs> 누구, 누구 보러 온 거야? 너 마드리드긴 마드리드야? 아, 마드리드인데 꼬마니. <laughs> 네, 그럴 수 있지. 스페인 축구를 자주 보는 친구인데 우리가 이 자기 사는 근처에 온 걸 수도 있지. 솔직히 해외에서 저렇게 즐기는 거는 난 저래도 된다고 생각해. 나는 그래서 한국 야구 문화 되게 좋게 봐요. 음, 다들 모두 그렇게 즐겼으면 좋겠어. 한국 야구 문화 너무 부드럽고 유쾌해. 오! 야, 이 슬슬 이상해진다. 어? 어, 이제 슬슬 후반 되니까 좀 주도권을 넘겨주는 느낌이 좀 있네. 곤살로! 으악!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하지만 비니가 잡았죠? 다시 하면 돼. 비니야, 네가 뚫어줘. 우와! 추아메니 골대. 아, 옵사이드였네요. 아, 근데 와, 추아메니 거기서 때렸는데 골대 맞네. 헉! 야, 그치, 하위센 어필, 어필. 야, 저건 좀 높았잖아. 저거는, 저거는 태권도지. 저거는 어? 삼 점이야, 삼 점. 머리를 노렸기 때문이죠. 야, 전 너무 높았잖아. 클럽 월드컵에서 프란이 좀 많이 다쳐요. 일단 레드카드 체크하고 있고요. 근데 프란이 좀 목이, 이런 말 해도 될까? 좀 짧은 편이긴 해. 그래도 부상을 좀 적게 당하는 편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애가 좀 짱돌스러워가지고. 아, 이게 칭찬입니다. 이제 약간 짱돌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대로 경기 재개합니다. 벌꿀 오소리? 그거 뭔데? 나 벌꿀 오소리 쳐볼래. 벌꿀 오소리.
<laughs> 길러도 클럽 월드컵에 들어가지고 알론소 감독님 체제 밑에서 약간 제품을 찾아가는 느낌이랄까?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위치에 자주 이제 서면서 좀 감을 찾는 느낌이 있죠. 원래도 뭐 못하는 선수는 아니었고, 아, 우리 프란 알론소 감독님 체제 밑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진짜 눈에 띕니다. 프란이 많이 올라왔어. 오, 아, 너무 정면이죠. 아쉽다. 음, 근데 압박은 좋아졌어요. 예, 막 애들이 달라붙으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어, 이길 가능성이 높긴 한데 이제 뭐랄까 카드 이런 문제 좀 조심해야 되죠, 마지막까지. 어, 교체합니다. 십사 번이면 이제 어, 아센시오 들어가고 추아메니 빼겠네. 자, 라센시오 잘해보자. 퇴장당하지 말고 라센시오 잘하자. 호드리고 아직 뭐 그 어떤 것도 확정된 건 없습니다. 어, 자, 호드리고 들어왔습니다. 우리 마음고생 많았을 호드리고. 자, 일단 끝날 때까지 카드, 경고 누적 이런 걸로 다음 경기 출전 안 되는 그런 선수만 없으면 저희 완벽한 승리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깜짝이야. 야, 무실점 가자. 어? 사 강이 좀 걱정되네요. 팔 위일 것 같은데 뭐 설마 이 시간에 두 골이 들어가겠어? 뭐 출전 못하는 선수가 생기긴 하더라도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어, 아, 어, 시간 좀 남았는데. <laughs> 어라라. 아, 나 이 얼굴로 연장 갈 순 없어, 얘들아. 진짜 제발. <laughs> 제발. 아싸리 한 골 더. 와! 경기 끝! 아, 연장 안 간다. 아, 음바페 골 들어왔습니다. 자, 클럽 월드컵 첫 골이죠. 역시 복귀하니까 득점하잖아. 그래, 야, 경기 앞에서 수고했다. <laughs> 야, 씨, 장염 수고했다. 어, 그 이십은 이제 조타의 등번호가 이십이죠. 그걸 위에 세레머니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모든, 전 세계 모든 축구 관련 종사자가 마음 아파하는 일이죠. 그 팬들도 너무 마음 아파하고 동료잖아요. 어쨌든 그 같은 업종에서 일하는 선수라는 직업의 고충을 가장 잘 이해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또, 음, 세레머니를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어, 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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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 거, 누구 거? 안 돼, 안 돼, 누구 거? 아이, 뭔데? 왜 끝나기 전에 왜 그래? 피케이 다이렉트 뭐, 레드야? 다이렉트 레드예요? 아, 레드는 너무 진짜 멍청 비용. 아, 하위선 안 되는데? 하위선 진짜 안 됨. 아, 하위선 에바임. 아, 진짜 아님, 진짜 아님. 하위선은 진짜 아님.
아! 아, 아, 안 되는데. 하위, 하, 하위선은 안 되는데. 우리 클럽 월드컵을 하위선 없이 해본 적이 없는데. 아니, 이놈 새끼들 왜 이래. 라센시오 나, <laughs> 아, 뭐 라센시오 나가야 되나? 이제 그러면? 아, 그치. 라센시오 그래도 경험치가 하위선보다는 좀 그래도 레알에서 쌓여 있으니까. 야, 근데 다이렉트 나와버리네. 아, 그니까 하위선, 아, 왜 그랬어 갑자기. 아, 지쳤나봐. 좀 힘들었나봐. 하위선 솔직히 힘들었던 것 같아. 음바페도 경고해요? 가지가지 한다 얘들아. 야, 씨, 다음 경기 진짜 어떡하냐. 그 추추가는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니까 이건 너무 예상 못했는데. 갑자기 피케이에 레드에 이건 예상 못했는데. 어, 야, 얘들아, 얘들아, 제발, 제발 수비! 아, 골대! 어, 씨. 야, 이거 들어갔으면 연장이잖아. 얘들아, 정신 차려. 뭐해. 어, 어. 자, 주, 준결승 진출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사 강에 진출합니다. 파리 경기가 비상이네. 어떡하지? 그쵸, 하위센이 좀 커요. 클럽 월드컵에서 글쎄, 하위선 없이 경기해본 적 없지 않나 우리? 아, 상대도 주변, 주전 센터백 한 명 못 나오긴 해요. 근데 하위선 좀 충격 먹긴 했겠다. 레알 마드리드 와서 첫 퇴장이거든요, 하위센도. 뭐 어쨌든 배운 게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 오늘 <laughs> 경기 엠오엠이 프란인가요? 오, 엠오엠이 프란 같네요. 칠월 십일 이번 주 목요일 새벽에 사 강이 있습니다. 그 저쪽에선 누구 올라왔어요 지금? 어? 첼시가 올라왔구나. 이거 잘못하면 결승에서 첼시 만나겠네? 플루미넨시? 얘네 잘해요? 나 플루미넨시 진짜 너무 처음 듣는 팀이라서. 아, 파리 무서운데. 파리 어떡하지? 아, 오늘 레드는 또 사 강만 못 나와요. 아, 근데 사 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서 그런 거긴 하지 또. 아, 이거 파리랑 있을 때 했어야 되는데. 아, 하위선이 좀 아쉽다. 후반에 교체를 하고 나서 약간 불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 파리는 하위선 있었어도 빡셌을 거야. 근데 뭐 없이도 이긴다? 그것만큼 우리가 우승할 가능성이 높은 것도 없어. 맞아. 어, 하위선 없이도 이기면 우리 우승이야. 솔직히.